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요 딥 다이브 2-4의 클리어 보상인 DSR 50 별명 일명 도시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行動完了。どうぞ。わかりました。
우선은요, 도시락의 경우에는 이제 죽창형 라이플입니다.
行動開始。
5성 라이플인데요. 살짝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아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네요. 자, DSR 50 도시락 화력 S급, 명중 A급, 회피는 필요 없고요. 사속은 당연히 C급이겠죠. 자, 보면은 화력이 다른 죽창형 라이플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화력이 NTW가 화력이 165일 겁니다. 아마 165일 건데 어딨지? NTW? 저 위에 있겠네요. 오쉣. NTW를 찾아오겠습니다. 제가. 아닌데? 어디 갔지? 여기가 아닌데? 여기네요. 와, 5172개요. 예. 자, NTW가 165인데 165에 75, 165인데 방금 163이었죠. 야, 찾기 힘들다. 자, 다시 도시락. NTW 165에 75. 근데 도시락은 163에 87. 기본 명중이 NTW보다 12가 높고 화력이 2가 낮네요. 근데 이제 죽창형 스킬은 필중이기 때문에 평타딜의 명중이 높은 건데 자체 라이플들이 명중이 높아요. 아니, 명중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다는 겁니다. 자, 스탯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획득 방법, 딥 다이브, 심층 투영, 그리고 진영 버프가 앞으로 두 칸. 이건 좀 희한하게 나왔어요. 지금 봐도. 이제 보면은 보통 배치가 이렇게 여기다 뒀을 때 이렇게 둘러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최전방에 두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막 최전방에 딸랑 하나 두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없는 셈 치고요. 앞으로 전방 한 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방 한 칸. 이렇게 라이플이래. 권총을 두 마리 이렇게 배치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자, 이제 스킬을 봅시다. 스킬 죽창입니다. 2초간 조준 후 가장 체력이 많은 적, 이제 보스전에 가면은 체력 제일 많은 애가 보스죠. 6배의 피해량. 이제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높지 않은데 이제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만약 목표 대상이 장갑형 개체일 경우 공격력의 10배의 피해. NTW가 깡댐으로 장갑이랑 일반 상관없이 8배의 피해인데 이 도시락은 10배입니다. 후반에 갈수록 보스들이 장갑을 띠기 때문에 NTW보다 더욱 강력한 죽창을 박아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호피가 밥 달라고 깽판칩니다. 밥 주고 오겠습니다.